예, 4월 달부터 이제 조사 달에 또 몇 개를 또 이렇게 했어요.
그 언제
19년 1월서부터 이제 그거
그냥 뭐 친한 조치는 없는 거죠. 알아서 이제 하면 될 것 같아요.
법무부에서 이제 다 조사할 거예요. 조사하고 이제 나보고 이제 이 사람하고 접촉하지 말라 그랬어요. 이렇게
결국은
예, 하게 될 것 같아요. 금액이 이렇게 크지는 않았습니다만.
쓰도록 해준 것은 이제 우리 기자님이랑.
그렇죠. 회장을 해주었는데 2018년도에 저는 제 사건을 계기로 앞으로 혹시라도 중앙일보에 자기 카드 정보라든지 신상 정보를 준 분들은 다 다시 한번 확인할 필요가 있다. 그리고 저 같은 피해자가 다시는 안 나타나고 또 이런 신문사에서 이런 식으로 고객에게 고객 카드를 이용해서 이렇게 하는 거는 다시는 이 세상에 안 나타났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 바람입니다. 하진 않고요. 중앙일보 갔으면 했어요. 그래서 이거 고객의 이미 많다고 하니까 더 이상은 이런 식으로 되면 안 되죠. 그리고 갑자기 왜 내가 이제 우선 이렇게부터 설명을 드릴게요. 뭐냐면은 제가 그 옛날에 유용을 갖다가 했다는 거냐 그렇게 이해를.
대한민국 대표 방송국 KBS의 실시간 방송을 무료로 시청할 수 있는 KBSWA.com. 수준 높은 컨텐츠로 시애틀 지역 한인사회의 소식을 발빠르게 전합니다.